한화이글스가 2015 시즌을 마치고 지난 5일부터 26일까지 일본 미야자키에서 진행된 2015 피닉스 교육리그에 참가했는데요. 일본의 이스턴리그 7개 구단과 웨스턴리그 5개 구단을 비롯해 한국 프로야구에서는 한화이글스와 두산베어스, LG트윈스 선수단도 참가했습니다. 이번 교육리그에서 한화이글스는 뜨거운 젊은 피의 재발견이라는 수확을 거둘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수확을 바탕으로 2016년에는 더욱 이글거리는 경기 보여주시기를 기대해봅니다. 일본 현지에서 오창석 기자가 전합니다.
한화이글스는 2009년부터 젊은 유망주 선수들에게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일본 피닉스 교육리그에 참가하고 있으며, 올해는 34명 선수들 가운데 젊은 선수들은 물론 이성열, 황선일, 정범모, 박노민, 송은범, 정대훈 등 중고참급 선수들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번 리그에서는 투수 송은범과 김범수가 가장 돋보였으며, 야수는 포수 정범모와 내야수 오선진이 좋은 활약을 보여 내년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주었습니다. 김성근 감독도 현지에서 선수들을 직접 지켜보았으며 좌완 투수들이 좋아졌다며 흡족해했습니다. 한화이글스 선수단은 26일부터 일본 오키나와에서 코칭스태프 및 선수 49명이 마무리 캠프를 진행하고 있으며, 마무리 캠프는 총 36일간 실시됩니다. 한화이글스 오창석입니다.